안녕하세요, 잼국티비입니다. 자, 오늘 할 게임은 배드워즈! 어, 자, 오늘은 찬이하고 김태현 형하고 같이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할 거야?
네.
럭키블럭 할 거야? 뭐 할 거야?
클래식 아닙니까?
씨. 어,
오케이, 알았어. 스쿼드.
나 죽었어.
어, 뭐야 이거?
아, 왜 죽어?
실수로 낙사했어.
아니, 왜 낙사를?
아, 그니까 왜 나,
오비하다가 낙사해버렸니. 한 번 더 할까?
아니, 하지 마.
Let's go.
하지 마.
아니, 저 너무
왜?
할 거면 하지 마.
오.
알았어?
나갔는데?
부활하자마자 시작됐어.
그래?
어.
다시 나왔지 않아?
나 두 번 떨어질 때 바로 시작했어. 아, 생각해보니까 이거, 이것도 안 하는구나, 투표하는 거.
오케이.
어, 잠깐만. 우리 팀 제필이 있어요.
아, 그리고 여러분들 미안한데 저 원래 일 인칭하고 해서 일 인칭하고 하겠습니다.
네, 상관없어요.
팀이야.
네, 삼 나쁩니다.
야, 누구세요?
어이,
저 김태현인데요.
아하.
아, 여기는
그거, 잠깐만, 야, 얘 몇 렙이지?
얘 오십구 렙.
오십구 렙인데?
오십구 대?
와, 대박. 운 좋은 게, 어?
나보고 내가 사십칠 레벨인데.
이게 나갔는데?
나가셨다, 나가셨어, 나가셨다.
어?
아, 아.
내가 사십, 내가 사십칠인데.
아니, 쟤 뭐야?
오, 여기에 또 눈발산 그거.
오케이, 가보.
나 하나 물어보고 싶은 게 있어.
아, 이거 사기인데.
좀 이따가 쇼츠도 찍을 거 아니야, 너?
음.
아, 쇼?
그러면 이게 먼저 올라가는 건가?
어.
그래? 음.
그런가?
어, 나 박혔어.
어, 이, 여기 뭐야? 뭐야, 이블린 뭐야?
나 박혔어.
네.
어디?
나 박혔어, 나무에.
아, 얘는 뭐 맨날 박혀.
아, 쟤 열받냐.
딱따구리세요?
아, 바뀌었어.
아, 당연히 하양이죠.
천천히, 조심조심.
형,
오케이.
이블린 오는 순간 바로,
아래창 들고 가고 있어. 형, 아래창.
저 바로 주황 부세로 갑니다.
네, 저는 아래창으로 잡으러 갑니다.
아이씨. 근데 쟤네가 지금, 야, 야빠? 야, 야, 유적을 야빠? 야, 유적. 야, 유적이 얼마나 좋은 줄 알아?
여러분들, 저 하려고 막, 네?
아, 너 잡히게 생겼다, 얘, 너 지금.
자, 여러분들 저 에메랄드 먹었습니다.
Thank you.
네.
아,
저, 저는 다이아, 다이, 다이아몬드 먹겠습니다. 와!
네.
아,
즉사로 죽였, 죽었네.
일로 와. 일로 와.
빨간 피크민을
너가 감히 우리 팀 얕봐?
응.
붙여주었죠.
야, 카이다 하면서 나를 얕봐?
아, 내가 잡아야 되는데.
어, 어.
나 에어비인데 내가 잡아야 하는데.
아까 나 그거였구나.
에이, 에이.
그때 보니까 유적이었어.
음.
어, 유적이잖아.
야, 우가나 내가 도와줘. 아니, 왜 다구를 당해?
어?
나 도와줄게.
어, 잠깐만.
아.
저기, 저기, 저기 있어.
파란
망했다.
노려야 하는데.
피크민.
날룸.
랄랄루.
어, 한 개 좀 있으면 나온다.
그리고 먹고 맛있짱.
이, 일.
뭐야, 누구야?
날룸. 날룸. 어?
오케이, 좋았어.
날룸.
아니, 씨.
왜 그래, 형?
보세요.
자, 여러분들 저기에 누가 지금 다이아몬드, 어, 다이아몬드 가디언이 나타났습니다.
저 주황 부수러 갑니다.
누가 죽였습니다.
저
다이아몬드 가디언을.
주황 탁 비었거든요.
아, 뭔데?
저 때리겠습니다.
아이고, 보이드 나이트 뭔데?
아, 피하고.
응, 나 지금 안 돼.
아, 세이! 아!
내가 두 명 죽였는데 보이드가 막 나까지 죽였어, 보이드가.
아, 세 살려줘.
네, 이렇게 가자.
응! 응!
뚝배기. 어, 같이 떨어져 죽자.
너 죽거나 죽잖아.
나 이거 한 번 때렸다, 참고로.
음.
이, 이 핑크는 뭐, 여기에 다, 다 작당 모의를.
작당.
오케이, 에메랄드 두 개.
근데 옐로우 팀이 노린 게 더 좋지 않나?
아, 맞네.
옐로우 팀이 노리는 게 더 이득이진 않아, 그런데 솔직히 말해서. 왜냐하면 거기에도 보이드 나이트랑 상인 마르코가 있거든.
야, 저기 보이드 나이, 보이드 나이트 떴다는데.
여러분, 여러분들 저 에메랄드 다섯 개 얻었습니다.
야, 쟤 낙사했다, 지 혼자 쟤. 와, 진짜 뭐야.
오케이, 여섯 개.
아, 보이드 나이트야, 이리온.
간지러워, 간지러워.
어, 뭐야? 오, 잠깐만, 보이드 나이트 얘 센데?
어.
야, 잠깐만, 내 머리 어디 갔냐?
어디?
내 머리 어디 갔어?
야, 뭐야.
형, 형 어디 갔어?
오케이, 죽였어.
어?
야, 누구 온다.
어, 잠깐만, 상대팀 왔어. 상대팀 왔다고.
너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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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뭐야? 너 뭐야?
야, 오가나, 나 머리 없어.
나 있어.
어?
어, 잠깐만, 잠깐만.
야, 야, 맞서 싸워.
어?
쪽,
이 상대는 나다. 어디가?
아, 다이아 먹고 튄다. 잘못하면. 아, 진짜 다이아 먹고 튀냐? 아니네. 다행이네.
아,
우리 에어리쌤 괴롭히지 마, 이, 이 인간아.
음, 진짜.
우리 에어리쌤 괴롭히지 마. 일로 와.
일로 와.
아,
야, 머리 돌아간 유적을 봐라. 니들 때문에. 야, 머리 돌아간 유적을 봐라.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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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죽어라, 너도. 어우, 저, 너 죽거나 죽자 됐다.
오케이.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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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오케이. 오케이. 철 세트.
우관아,
응?
너 다이아몬드 몇 개 있어?
나?
야, 씨.
나 지금 한 개.
그거 팀,
오지마, 오지마. 핑크, 저리가. 이리온, 이리온! 어!
팀 제너레이터에 업그레이드 시켰는데
네.
어, 알았어.
얘가 뽑으려고 한대.
아, 나 노랑 팀이 팔 거예요. 님들아. 어, 야, 나 이제 죽겠다. 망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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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망했다.
뭐야, 쟨 또 뭐야? 야, 야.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 따따따따따 따다다다다다다다.
저 쓰레기가. 어,
야, 나 유적 먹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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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야, 넌 뭐야? 야, 이, 이런. 넌 개, 이런. 아니, 우리 침대를.
유튜브인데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잼국티비야.
맞아요. 야, 지금 영상을 찍고 있으면은.
어, 뭐야?
야, 이거 이제 논란 가겠는데?
뭐야? 뭐야, 나 아래를 못 봤어.
물음표.
뒤를 못 봤어, 나.
<laughs> 아니, 왜? 오, 찬이야.
아, 뭐. 자,
아래창에 이렇게 쓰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다시 하겠습니까?
에, 이건 영상 잘라.
네. 맞아, 이거는 망했어.
네. 이거는
아니.
망했어.
망했어. 순간이동해야지. 냐.
어?
Oh my god.
잘라, 그냥.
어, 이제 우리 팀 한 명 들어.
아, 아, 다시 왔습니다. 아까 전 쓰레기란 말을 취소하겠습니다.
<laughs>
쓰레기가 아니야. 다른 말 욕, 욕할 뻔했어.
아, 아니에요.
그니까, 아까 전에 욕했는데?
저 욕 안 했어요. 전 욕, 욕 안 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들 이제 이 다음, 이거 아까 전에 영상이 아까 전에 이거 쇼츠라고 했는데 이건 사과 영상으로 바뀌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이거, 아, 이거, 여기에, 여기에 벽 끼면 재밌는데, 여기 사이에 벽 끼면 재밌어.
네.
야, 한번 브롤스타즈 멜로디 한번 논란 한번 가봐.
어, 그건 재, 어, 재밌겠다.
그거 그 대사 있잖아, 멜로디.
그래, 갔다 와봐.
아니, 진짜 여기 사이로 들어가잖아.
먹어.
그럼 아무도 못 때려, 진짜로.
어디?
음, 재밌겠는데?
나 저번에 버그로 여기 들어가 봤는데, 여기 나무 속에, 나무 속이랑 여기 벽 사이에 들어가 봤는데, 아무도 못 때리던.
근데 여러분들,
응?
죄송한데, 진짜 죄송한데 누가 대리, 다리 좀 만들어주세요.
응? 네.
어, 잠깐만, 어?
죄송합니다.
어?
왜?
물음표. 방금전에 나한테 세대 때리고 갑자기 떨어져 죽었어.
야, 어디 싸워?
야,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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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뭐야, 누가, 아, 오케이, 내가 잡았다. 나이스, 캬꿀.
어? 잠깐만, 얘 핵인데.
누구, 누구?
얘 더블 점프 했는데.
어?
아, 얘 더블 점프 할 수 있구나.
넌 뭐야?
하나.
아, 얘 더블 점프 할 수 있는 애는 걔네. 오, 잡았다요.
야, 씨, 거, 야, 쟤 개다.
얘
오지 마! 어! 어!
아래툰데, 아래툰데, 야, 일로와. 나랑 같이 놀자.
일로 와봐. 야, 여기 해골도 있다. 누구 맘대로?
일로와, 나랑 같이 놀자.
다 같이 놀자, 동네 한 바퀴.
동네. 아침 일찍 일어나 동네 한 바퀴.
이게 무슨 일일까요?
어이, 그거다, 다 내 거다.
<gasps> 나 방금 떨어져 죽을 뻔했어.
뭐, 떨어져 죽을 뻔했다고?
아, 여기 노랑 나 해골 다 먹으러 온다. 야, 찬아, 노랑 좀 캐리해줘.
노랑이, 노랑아,
나 거기 해골 다 모아. 야, 돼.
노랑아, 일로 올려 문화 입고사. 아침 일찍 일어나 한 대 더 뛰어.
어머, 야, 우리 팀 망했는데?
야, 야. 야, 진짜 에어, 야, 에어리 선배가 나타났다.
아니, 쟤, 야, 쟤 핵 아니야?
누구 말이야? 뭐야, 우리 지금 벌써 왜 이렇게 됐어?
어, 저기, 저기 있는 저 녀석이 우리 팀 침대까지 튀었어, 방금.
뭐야?
아, 이렇게 된 거 또 막 쌓아야 하나, 오늘 또.
막사, 막사. 오늘도 막사고 진짜 싸. 막사, 막사.
진짜 막 싸고 있는 중.
이건 진짜 막산 건데. 음,
야,
천장,
자리?
노랑도 지금
천장도 싹 다 막아. 오, 같이 본. 천장 싹 다 막고, 여기 싹 다 막고.
오케이, 다이아몬드 가디언.
머리.
다이아몬드 가디언은 나에게 맡겨줘.
우리 팀이 점점 미쳐가고
진짜 싹 다 막.
야, 안 되겠다.
있습니다.
안 되겠다. 누가 왔다. 야, 나 에어리야.
근데 이걸 뚫을 수 있을 것 같아?
야, 나 에어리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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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에어리다.
근데 솔직히 말해서 티엔티 세 개나 다 뚫려.
야, 온다. 저 뭐냐?
니가 그걸로 어떻게 막게? 잘 죽어. 아이, 뭐, 까불지도 못하는 너, 녀석이.
아, 날름?
야, 나 여기.
아, 양털 고맙고.
아, 여기, 여기 한 개 있는데.
아, 괜찮아. 나 어차피 한 개 더 갖고 있어.
아, 알았어, 이거 버릴게.
얘네들은, 지...
잘 가.
어, 어갔지? 아, 맞다.
야, 왜 여기 렉 걸려?
여기는 내 걸리는.
잠깐만요. 저 게임이 멈췄다가 움직이는데.
에? 그러면
너무 심한데, 잠깐만.
아, 또, 또 주의 플레이 해야 하나?
망했다. 망했어.
어, 잠깐만. 에어리 사 스택 정도 쌓았는데? 오.
우리의 안녕은 지나가 되리라.
야, 좀 와봐.
방금 전에 에어리 스택 많이 쌓았나 봐.
울려라 이곳에 오백원.
야, 어, 누구야? 야, 누구야? 야, 온다, 온다, 누가 온다.
그렇지만 니네가 이 체병 방, 어! 야, 노랑 들어온대. 이것들 뭐야, 이거?
한 명 또 온다. 이거 뭐
야, 그래, 전쟁 한번 해보자는 거지. 그래, 누가 이기나 한번 보자. 그래, 누가 한번 보자.
아니야. 여기 어차피 우리가 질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어.
아니, 근데 여기 우리 너무 아수라장이네.
아수라장이야. 아, 잠깐만.
뭐? 야, 먹어야 돼.
인간 침대 방어.
인간 친구야.
날, 형, 난 죽이지 마.
뭐야?
<laughs>
나 죽이지 마.
안 돼, 우리 집이 불타. 야, 누가 계속 불나는 거냐?
야, 누가 불렀어?
누구 세라믹 사야겠네.
폭발 방지 세.
이렇게 된 이상, 최강 방어. 어디 한번 벽돌도 뚫을 수 있는지 한번.
<laughs>
야, 누가 이기나 한번 해보자.
복수다, 이 노랑팅아.
누가 남았네? 영상 찍는데?
복수다, 이 노랑팅들아.
야, 이거 막아야 돼. 야, 어디 한번 뚫을 수 있는가? 야, 여기 내 걸린다, 망했다.
나도 렉 걸려. 나도 같이.
난 렉 안.
아니, 그니까 내가 아까 전에 들어오라 했잖아.
아, 제너레이터 일 티어다.
오케이, 좋았어.
아창 써야겠다, 이제. 아창.
야, 얘들아, 김민을 합류할까?
김민 다음 판에 합류해주자.
그래.
오케이.
여러분들 김민도 하겠습니다.
아, 김민이 모르시는 분은 제가
그냥 여태까지 쓰던 것들 그냥 빼고 하면 안 되나? 호이! 아, 빗나갔어.
김민을 모르는 분은 제가
흥, 나빴어.
잠시만. 우리 팀으로 온다.
설명해드리겠습니다.
우리 팀으로 간다. 우리 팀으로.
흥, 나빴어.
음, 안 돼.
인간이도.
흥, 나빴어.
자, 이거를 한번 뚫을 수 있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다. 야, 이거 한번 뚫어봐.
어?
뚫어봐, 뚫어봐.
에어리 이걸 사네?
오, 잠깐만, 얘 너무 아픈데? 오, 에어리 이십이 데미지.
여기. 야, 이거 한번 뚫어봐, 뚫어봐, 뚫을 수 있으면 뚫어봐.
이거 시즈 티엔티 한 개면 다 뚫릴 것 같은데.
여러분들. 여러분들 저 죽을 것 같아요. 살려주세요.
내가 그 전에 죽었다, 야.
대박이다.
아, 나 에어리 빌릴걸.
오씨!
내가 우간이보다 에어리 쓰는데.
야, 이거 완전
우간아, 얘 꼭 잡아야 돼, 지금.
와, 너무 어렵다. 야, 거기 있어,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에어리 잡으러 들어간다. 어딜, 어딜, 어딜! 잡았다, 쟤!
잡았어? 오, 오케이.
오.
오케이.
그러면 뭐해, 다이아검 아깝기잖아.
맞네.
야, 여기 전부 다 아수라장이 됐어.
아수라차.
아우, 수라장이 됐다고?
누가 온다.
아, 아수라장.
누가 온다. 어?
어?
아씨, 날고 있어. 저 뻔뻔한 녀석.
용케 살았네.
저건 죽어야지.
벌써, 야, 이제 내가 죽겠다, 이거.
이제 하나도 모자라. 이번엔 나무 판자까지 설치하네.
<laughs>
크기래.
이것 좀, 이것 좀.
다이아몬드 가디언 잡고. 날룸, 날룸.
빵, 루, 오케이, 됐고.
빠빠루. 빠루, 빠루. 아, 좋았어.
오케이, 좋았어.
철이 이제 조금씩 많이
누구인가?
어!
나오고 있어.
아깝다. 저거 파랑 죽일 수 있었는데.
어? 그 와중에 바바리안 떨어져 죽었어요. 아, 이거 제너레이터 삼 티어 되면은 얼마나 좋을까? 어? 어?
오, 야, 누구 부쉈다.
오, 유지가 블루팀 침대 깠으니까 나는 핑크팀 침대 까러 갈까?
야, 가고 있어, 창아.
나도 가고 있어, 찬아.
안녕하세요. 반가워요. <laughs> 잘 있어요. 다시 만나요. 안녕하세요.
안녕히 계세요.
안녕, 안녕하세요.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잘한다, 잘한다.
야, 니네 침대 깨지는데. 야, 니네 침대 깨지는데. 니네 침대 깨지는데.
저 이거 티어 해.
오.
아!
오. 위미 그냥 다 잡았다.
여기 지금 삼 티어다, 저기.
어, 삼 tier야? 어, 나 티어야.
어, 저 지금 삼 티어야.
어? 더 보여, 어? 어?
어?
아니, 보이드 왜?
아니.
보이드 정신 나갔나?
<laughs> 왜 실한가, 이거?
<laughs> 아, 지 그래? 싫은데 내가 왜? 내가 왜 올라가야 돼? 오, 씨, 미쳐.
이거 다이아 쓰지 마.
와!
아니구나.
지금 이거 다이아 쓰면 안 된다. 나 이거 삼 티어 달성하려고 지금 얼마나 많이 모았는데.
야, 나는 끝까지 광복을 하겠다! 나!
아, 잠깐만, 루멘 있어? 아, 루멘이 있는 줄 모르고 이렇게 행동하고 있어.
아니, 룸에 개, 사기인데?
아, 이거 루멘 빛게이지 다 채우지 못하게 해야 돼. 어?
여러분들 큰일 났습니다.
슉. 슉. 때리고 튀기. 와, 결국에는 파란팀마저 다 전멸시켰습니다. 핑크팀이.
그럼 난 이제 핑크를 전멸시키러 가야겠다.
안 돼요.
니들이 우리 전멸시키면 뭐 할 건데?
하필이면.
물음표.
야, 야, 찬아, 너 뒤에 누구 잡으러 온다.
안 돼! 안 돼! 안 돼!
누구인가?
호이, 짜.
오이시쿠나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디 한번 뚫어봐, 뚫어봐, 야, 뚫어봐. 아, 야, 나 어디, 어디 있냐.
안녕하세요.
요이키 땡카이. 무령연계.
영역전개!
이건 뭐야, 이거? 아니, 아니, 또 에바다!
아레스. 요이키 땡카이. 이것은 그냥이다.
영역전개! 얘는 한번 그 전법 한번 성공해볼게.
오, 잠깐만.
아니, 저것도 정신 나갔나?
안 돼.
왜 핑?
내 아레스창.
으아!
그 와중에 보이드가 잡았는데 왜?
여러분들, 저 다이아 네 개 있습니다.
네?
어?
다이아
다이아 네 개 있...
어, 오지마.
네 개 있어.
오지마!
어?
데미지 올릴게.
우리 이제 삼 티어야?
어, 삼 티어 내가 만들었어.
오케이, 고마워, 찬아.
나 혼자서 섬순내 하다가 결국엔.
어?
아, 너무 좋잖아, 이거. 스피드샷 모드다. 아, 너무 좋은 거.
어?
아, 형아.
야, 근데 우리 언제 삼치원이야?
야, 나 지금 부수러 간다.
알았어.
될지는 모르겠지만.
안 돼, 나 죽었어. 어?
망했,
형, 그런데 왜 아직도 가죽 까못으로 지금 가는 거야?
<laughs> 어?
가죽 까못으로 다니고 있는데.
잘 까서?
어, 잠깐만, 우리 팀, 우리 팀 침대, 침대.
침대.
아, 망했다. 교정법이다.
방구석탱이 가서
오케이! 죽였어.
오케이!
왜 이렇게 반응이 늦게 오는 거지?
여러분들, 저 검을 살까요? 갑옷을 살까요?
어?
좀 이따가.
야, 이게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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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쟤 뭔데?
뭐야, 저 뭐야?
슉!
엄청 세 보여.
슉!
너 신고할까? 핵인 것 같은데.
슉! 어.
야, fireball 날라온다.
오지 마라!
얘 했어요.
와!
루멘검에. 아니, 얘 루멘검에 그거 인챈트하니까 지금 이렇지. 아니,
망했다.
우리 팀 침대가 박, 박시됐어. 우리 팀 침대 박시되면 안 돼요.
이미 박살났어.
응.
안 돼. 호이. 으. 호이.
에메랄드 두 개 있는 사람.
나, 세 개 있음.
어, 어, 주면 안 됨?
잠깐만, 나 지금 숨어 있어.
아이씨, 누가 오네. 저 에어리는 내가 상대할 수 있어. 야, 나 갑옷. 야.
보이드 온다. 오. 어? 어, 잠깐만, 이거 높이가 안 닿는데요.
우가나, 나 한번 찾아봐.
여기 있어. 피 다 보여.
없어. 어?
어, 잠깐만.
어.
와!
야, 너 뭐야? 야, 너가 뭔데?
안 되겠다. 활을 안 샀네, 이때까지.
이렇게 내가 피셔맨.
오케이, 한 대 맞았다.
님들,
네.
님들, 제가, 오,
원 언제 이십팔 래?
<clears throat> 제가 피셔맨이거든요.
아.
그래서 님들 자원 모아드릴 수 있어요.
맞아, 김민성 피씨맨님.
어, 김민성 피씨니까 잠깐만 로비 가야 돼.
피셔맨.
어.
그러니까 지금 이거 우리 다시 정, 이거,
이거 자원이
어.
어.
없어서 그런 것 같거든요.
자, 오늘 영상은 여기, 자, 여러분들.
이거 금색 물고기 뜨면 레전드인 거 알죠?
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에?
네, 이십사 분이에요.
맞다.
말고 다시 해.
자르세요.
아, 안 됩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 다 다음 시간에 만나. 안녕.
민성은 누가 봐도 싫어하는 느낌인 거, 아.
그럼 영상 안 찍고.